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주역 공부합시다. 오늘은 풍화 가인괘죠. 위에는 바람이고 밑에는 불이죠. 그래서 이제 전번에 우리가 명의괘를 배웠죠. 그래서 명의는 상함이죠. 그래서 밖에서 상한 자는 반드시 집으로 돌아온다. 그래서 가인으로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 가인괘를 좀 쉽게 이야기해서 역사를 좀 보고 넘어갑시다. 이제 주나라 무왕이 이제 죽고 주공과 무왕의 부인, 즉 그 성왕의 모친인 읍강이 있죠. 읍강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 성왕이라는 것은 이제 그 무왕이 죽어서 애가 큰 애가 없고 이제 조그만 애가 있으니까 이제 정치를 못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주공이 섭정을 했죠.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주공은 그 문왕의 넷째 아들이죠. 그리고 문왕의 큰아들 백억고가 있었는데 백억고가 죽었죠. 그 주나라 폭군이 죽였죠. 그 문왕이 감옥에 있을 때 실험한다고 만두속을 만들어 가지고 죽였다 그러잖아요. 만두속을 만들었다고 그 이야기가 있죠. 그래서 그 폭군에게 죽고 이 둘째 이제 무왕이 상나라를 멸시키고 이제 황제국이 된 것을 이 무왕이 했잖아요. 그래서 그 무왕이 둘째 아들이고 그 다음에 셋째는 관숙성이죠. 그 다음이 이 주공, 그러니까 이 섭정했던 사람 주공, 이 계사를 썼던 이 주공이 섭정을 한 거죠. 상이 멸망한 후 주공은 이제 노국에 봉해졌었는데 무왕이 자기 형이 죽은 후에 그 이제 조카가 이제 왕이 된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걔를 섭정하기 위해서 그 노국을 자기 주공 자기 아들 백금에게 맡기고 이제 성왕을 섭정하여 통치를 했다, 이런 내용이죠. 그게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상이 멸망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상의 유민들이 그 주위 제국들이나 다 모두 주나라를 100% 따르는 건 아니죠. 불안한 정국이 되니까 강력한 이제 왕국이 필요해서 주공이 또 은둔할 때도 있었죠. 그 모함에 의해서. 그래서 다시 그 이 성왕 어머니 읍강이 이제 태공망이나